안녕하세요. 최근 정부의 대출 규제 소식이 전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집값 하락에 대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급매로 아파트를 구입했지만 남자친구는 결혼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빚을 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커지면서 결혼에 대한 망설임이 느껴지네요. 남자친구에게 아파트 시세가 상승했다는 소식을 전했더니 혼인신고를 해도 좋다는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좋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결혼이 재정적 부담으로 이어질까 두렵고 남자친구의 재산이나 능력에 대한 고민이 생깁니다. 과연 제가 선택한 길이 옳은 것인지 불안한 마음이 드네요. 이런 찜찜한 마음으로 파혼하기에는 지금 나이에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자신이 없어서 망설이고 있습니다. 결혼이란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하는데 과연 제가 선택한 길이 맞는 것인지 고민이 깊어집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